완전 분위기 쩐다. 무섭다.
이제 암흑의 세계로 가는 거야.
와우.
이제 고양이 소리 내봐.
냐오. 저 하늘에 있는 별이 그냥 수십 개가 있어.
어, 진짜로.
오늘 왜 없지?
주인님.
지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인님, 저희가 그렇게 하찮나요?
언니, 언니 여기 있어. 언니, 언니, 언니 여기 있다. 이 이쁘다. 언니야. 왜 왜? 와, 인형 같다 진짜.
어, 너무 귀엽다, 진짜로.
진짜 귀엽다.
너, 너 참아. 너희 집 어딘데? 야, 너 거기 있으면 안 돼. 어, 간다. 오, 똑똑하네. 조심해서 가. 저기 한 명 돌에 자길래 거기 있으면 위험해. 조심히 쳐다봐.
네, 쓰고 바로 돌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저희 쓰고 와도 되죠?
감사합니다. 멀리서 멀리 가줄래? 니가 뭐 꽂고 있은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 나 이거 아니야?
별. 나 봐줘. 나 봐줘. 나 봐줘. 그래도 뭐 듣고 있는데?
근데 이거 여럿이서 해야겠네.
우리 투입 할게, 민지야.
어, 성민지 거 꺼졌어. 우리 들어왔는데 성민지 거 꺼졌어.
어?
뭐야, 그거 폭죽이야? 여기 커플 다 아무도 없는데.
아, 여기 아무도 폭죽 안 터뜨리는데 왜 혼자 터뜨리시지? 아, 같냐. 재밌지?
네.
이쁘네.
의자에 내가.
오케이.
진짜 이쁘다, 와.
여기 좀 앉아있지.
찰칵 소리가 멈춘다. <laughs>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미안, 농담이야, 농담.
열심히 하거라.
<laughs>
예쁘다고 하면 더 예쁘다고.
아이고.
아, 아, 나 다쳤다.
걱정 안 해도. 진짜 이렇게 찍으니까 진짜 이쁘게 나와.
우리 힘들 때 하는 거 있잖아. 달고. 세상아 덤벼라.
우와, 쩐다. 니 혼자 하는 거잖아. 나까지 끼워.
아.
세상아 덤벼라.